네, 통영 사랑도의 야생화입니다. 참 곱습니다. 보랏빛 모습이 어떤 꽃하고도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아름다운 빛깔과 자태를 가지고 있습니다. 꽃 이름을 모르겠습니다. 하나 그냥 야생화임에도 불구하고 무척이나 아름답습니다. 이 일대가 전부 그 꽃들로 가득합니다. 마치 군락을 <laughs> 이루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예. 예. 보랏빛 향연입니다. 이름을 알 수 없으나 무척 아름다운 모습을 혼자 보기 아까워 담아봤습니다. 아름답네요. 마치 한 폭의 그림 같습니다. 혜성과 어우러져 있는 아름다운 야생화입니다. 네.